안녕하세요, 켄신입니다. 오늘은 저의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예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한 대학원 경제학 박사 과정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수료 상태고 종합시험과 졸업 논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소 업무를 하는 여덟 시, eight to five 이후엔 꼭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평일 기준으로 봤을 때 하루 오후 세네 시간의 공부량을 꼭 유지하려고 하거든요. 원래 오후 일곱 시에서 열한 시에 집 주위에 있는 스터디 카페를 찾아서 공부를 하곤 하는데 요즘엔 퇴근 후에 저녁이 피곤해서 새벽으로 공부 시간을 바꿔볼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 오늘은 대체 휴일이기도 해서 하루 종일 가족과 시간을 보내다가 저녁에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건 제가 공부하고 있는 종합시험 과목입니다. 실은 불과 며칠 전에 시험을 치르긴 했는데 너무 망해버려서 좀 복습을 할 겸 오늘 찬찬히 내용을 살펴보고 있어요. 사실 퀄이라고 불리는 종합시험은 직장인 대학원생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이게 대충 학점을 주는 대학원이라면 모르겠지만 저는 일반 대학원 박사과정생이고 전업 학생들과 대등하게 시험을 치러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 보니 제한된 시간 안에 좀 더 고강도로 공부해야 될 필요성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시가 끝난 요즘엔 좀 여러 가지를 살펴보고 있어요. 뭐 경제학도로서 꼭 읽어야 될 교양도서도 있고 뭐 나름 전문 자격증도 준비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특히 재무분석, 회계 같은 건 직장인들이 꼭 공부를 해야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직무의 범용성을 위해서라도 꼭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격증 공부 같은 경우는 온라인 강의를 활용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실 직장인은 회사를 마치고 어딘가로 이동해서 또 공부하고 이런 게 부담이거든요. 온강은 속도를 좀 빨리 할 수 있고 제가 원하는 시간에 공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모르는 건 또 바로바로 큐 앤 에이를 올려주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두세 시간가량 오늘은 짧게 공부를 해주고 스터디 카페 체크아웃을 해줍니다. 제가 다니는 스터디 카페는 직장인 비율이 높은 편인데요. 요즘 그렇게 세무사를 많이 준비하더라고요. 집에 도착하면 제 연구 주제랑 연관된 논문을 이렇게 읽어줍니다. 하루에 최소 한두 편가량은 읽어주고 좀 어려운 논문은 주말에도 틈틈이 복습을 해준 식으로 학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한번 다음 영상에서는 어떻게 스케줄 관리를 철저히 하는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